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복된 새날이 밝았습니다. 함께 찬양드리며 하나님 예배자로 나아가겠습니다. 585장, 예전 찬송 384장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예, 종교개혁을 했던 마틴 루터가 작사 작곡한 찬송입니다. 585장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옛 원수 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에 누가 당하랴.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이 땅에 마귀들 끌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섰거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2024년 8월 22일 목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잠언 27장 20절에서 27절입니다. 잠언 27장 20절에서 27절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잠언 20장 27절입니다. 스올과 아바돈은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이로 찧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 마음을 두라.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랴. 풀을 벤 후에는 새로 움이 돋나니 산에서 꼴을 거둘 것이니라. 어린 양의 털은 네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네 집의 음식이 되며 네 여종의 먹을 것이 되느니라. 아멘. 오늘 20절 말씀에 좀 어려운 단어가 등장하니까 좀 힘드실 수 있겠습니다. 스올과 아바돈이 뭐냐? 스올은 죽은 자가 가서 거하는 곳이라고 생각하는 지하세계를 말합니다. 그 무덤. 지하세계이죠. 뭐 그리스 신화에도 나옵니다만 하데스라고 지하세계. 뭐 우리가 그래서 통상 지옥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잘못하면 뭐 천국과 지옥에 그 죽은 시체가 가서 또 머무는 곳이 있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냥 무덤보다도 죽은 자가 가서 거하는 곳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둘째 사망을 받는 거죠. 그게 아바단이라는 뜻입니다. 아바단. 아바단이 죽음의 자리라는 뜻인데, 이 육신이 죽고 영혼이 함께 죽는 완전히 세상에서의 소망이 끊어진 자들이 가서 둘째 사망을 당하는 곳, 그게 아바단. 그게 뭐 결국 지옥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끝없이 죽은 자를 받아들이는 이 스올, 음부와 아바돈, 죽음의 자리는 만족이 있겠냐? 만족이 없죠. 지옥이, 아, 이제 지옥 다 찼으니까 사람들 그만해라 이래 안 한다는 거죠. 계속해서 받아들인다. 끝이 없다, 끝이 없어. 만족이 없죠, 지옥이.
그 지금 음부와 스올과 아바돈을 어디다 비교해놨냐면 사람의 눈도 그렇다는 거야. 사람의 눈. 사람의 눈도 만족이 없대요. 그게 이제 정욕이죠, 정욕. 인간의 정욕은 아무리 채워도 채워지면 그 다음을 또 더 탐낸다는 거예요. 내게 10,000원 있을 때 10,000원의 행복이 있었는데요. 좀 있으니까 100만 원이 필요하고 100만 원을 만족하니까 1억이 필요하고 그러다가 만족이 1억이 있으면 되냐? 그것도 끝이 없어, 끝이 없어. 세상 제1의 부자가 돼도 만족이 없다는 거예요. 그 탐욕이라는 건 끝이 없어요. 인간이 가진 그 정욕, 탐욕은 세상 어떤 것으로도 만족을 줄 수 없어서 그게 마치 스올과 아바돈 같다는 거죠. 정욕을 쫓아서 생활한 사람 인생 살면 참 헛되게 인생을 살고 다 인생을 허비하는 겁니다. 만족을 모르잖아요. 기쁨이 없다, 기쁨이. 그런 어리석은 자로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21절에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연단하죠. 뭐 예전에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요즘은 뭐 전문가들이 하니까 우리가 도가니를 잘 보지 못합니다만, 제 어릴 때에도 동네에 조그마한 이 철공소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 도가니를 많이 봤거든요. 열심히 불 떼가지고 뭐 말 바퀴도 만들고 말 신발 같은 쇠로 된 그런 것도 만들고 하는 걸 많이 봤습니다. 근데 그렇게 풀무로 금을, 풀무는 바람 넣는 걸 말하는데 그 바람을 쫙 넣으면 그 바람이 이 불구덩이에 들어가서 불꽃이 확 일어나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속에 금이나 은의 불순물을 그런 불구덩이에서 연단해서 순전한 은, 순전한 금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는 칭찬으로. 무슨 뜻일까요? 사람이 칭찬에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인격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국 속담에 그 사람의 인격을 알려면 고난보다는 권력을 한번 줘봐라. 칭찬을 주고 권력을 한번 줘봐. 그럼 본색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첨하는 거, 아부하는 걸 잘 구분하라고 앞에 배우셨는데, 남이 좀 잘한다고 칭찬하면 자기가 뭐 세상 잘 제일인 줄 알고 헛되게 교만하게 군다는 거예요. 2주 전에 제가 설교했잖아요. 소가 예수님 상을 몰고 가니까 사람들이 절하는 게 지한테 절하는 줄 알고 버뜩이를 섰다가 그냥 바비큐 되고 끝났다 그랬잖아요. 칭찬이 사람의 인격을 연단한다. 그걸 잘 그때 교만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또 너무 비굴하게 칭찬도 받아들일 줄 알아야 돼. 사람 인정한다면 인정하는 거지. 사람들이 나에게 불평을 하고 원망을 하든 칭찬하든 사람들이 인심이 그렇다면 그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돼요. 나 혼자 안 그렇다고 말해야 되냐고.
불평도 비평도 받아들여서 내 것으로 삼고 칭찬 그러면 아, 내가 좀 더 잘하고 더 겸손해야 되겠구나. 교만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겠구나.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되죠. 자, 22절에서 이 미련한 자에 대해서 지금 뭐라고 말하나 보세요. 이런 하나님의 지혜를 아무리 들려주고 아무리 설교해도 아무리 가르쳐줘도 모르는 미련한 자는 일단 완고하고 고집이 세다. 고집. 고집 세면 안 된다고 내가 얼마나 설교했습니까? 저도 고집이 정말 셌던 사람인데요. 하나님 은혜가 임하면 임할수록 진짜 고집 부렸던 시절들이 부끄럽기도 하고 내 고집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점점점 더 알게 되죠. 고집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막 죽을 것 같죠. 내 고집대로 안 되면. 내 자존심 상하고 막 그러죠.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자존심이 죽고 고집이 죽어야 하나님 일한다 그랬잖아요. 지난주 설교에. 완고하고 고집이 세고 자기 멋대로 하는 사람, 자기만 항상 옳다는 사람은 어떤 의도로 해도 바르게 고칠 수 없다는 뜻으로 지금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나가서 공이로 찧어도 미련이 안 벗겨진다는 거야. 얘는 추수한 뒤에 그 추수한 알갱이 그냥 못 먹잖아요. 탈곡해야 되잖아요. 껍질을 벗겨져야 되잖아요. 그때 공이로 찧으면 껍질이 벗겨지지 않습니까? 근데 미련한 인간은 그 미련이 인간을 딱 감싸가지고 공이로 찧어도 안 벗겨진다고 말할 정도로 사람 이 자기 자신의 이 자랑에 대해서 자기를 착각하고 이러면 인생 비참하게 사는 거예요. 이렇게 훈련이나 준엄한 징계로도 개선이 되지 않으면 진짜 쓰레기처럼 내다버릴 수밖에 없죠. 배격받는다고요. 이게 이제 심각한 문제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 그런 비참한 존재가 안 되도록 겸손하고 늘 자기를 바꾸고 자기를 훈련하고 반성하고 자기 객관화 해가지고 아, 내게 이런 약점이 있구나, 내 문제가 뭐구나 알아서 고쳐나가셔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장점도 아셔야 되지만 여러분에 대해서 약점도 알아야 돼요. 여러분의 약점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고쳐야 될 게 어떤 것들이 있나요? 그걸 자랑으로 살면 안 되죠. 그거 고쳐나가셔야 되죠. 아, 나는 내가 생긴 게 이랬으니까 나 이래 살다 죽을래. 그러시면 안 된다고요. 고치셔야 돼요. 말씀으로 고치시고 하나님의 지혜로 고치시고 성령으로 고치시길 바라고 기도하십시오. 여러 약점이 고쳐지도록 내 이 고집을 버리도록 기도하셔야 돼요. 자, 23절에서 마지막 27절까지는 이 직업에 대해서 중요성, 직업의 중요성. 한마디로 게으르지 말고 네 직업이 어떤 직업이든 거기에 최선을 다하라. 뭐 당연한 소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가축 돌보는 사람을 예를 들고 있는데, 뭐 우리가 지금 가축 보는 목축 시대도 아니고 우리 다 직장이 있거나 개인 사업을 하거나 합니다만, 이런 직장에서도 게으르시면 안 되고요. 요령만 피우고 시간만 보내고 월급을 받으면 되지, 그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이 있는 그 회사에서 여러분을 해서 그 회사가 발전되고 그 회사도 뭔가 덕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안 그러면 우리 월급을 도둑질하게 된다고요.
장사하시면 마찬가지입니다. 주인이 부지런해야 종업원도 부지런하지, 주인이 게으르면 종업원도 다 주인 따라간다고요. 부지런해야 돼. 그래서 뭐라 그랬냐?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뭔 뜻인지 아시죠? 제가 말씀드리는 이 말씀이 어떨 때는 이 목회자에게 양떼들 목회하는 것으로 이렇게 설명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저도 많이 들어봤는데 뭐 그것도 의미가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은 지금 유대인들이 목축업을 주업을 했잖아요, 원래. 그래서 중요한 게 양떼 소떼 잘 살피는 거였어요. 엉뚱한 거 하고 자기 양떼 소떼는 안 돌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게 자기 생업이란 거야. 그 양떼 소떼를 어떻게 하라고요? 마음을 거기 둬라. 마음을. 내 마음이 거기 늘 가 있어야 돼. 자기 소중히 여기는 거기 마음이 가 있잖아요. 마음이 가면 관심이 가고 애정이 가고 돌보겠죠. 그리고 성도님도 자기 직업에 대해서 애정을 가지고 거기 마음이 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정말 신중하고 분별력 있게 자기 일을 잘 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자, 24절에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저란 말은 히브리어의 키란 말인데, 키. 대저가 뭔 뜻입니까? 대저. 정확하게 원문 그대로 번역하면 왜냐하면 뭐 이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재물이 어떻게 영원히 있겠습니까? 인간의 재물이 얼마나 오래 가겠어요? 그리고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겠냐? 면류관은 영광을, 영화를 말하자. 영화. 인간의 부귀영화. 이게 재물과 면류관 합해서 부귀영화잖아요. 이 부귀영화는 잠시뿐이다. 잠시뿐이라. 근데 부귀영화에만 연연해가지고 어떻게든 내가 부귀영화를 누릴 것이다 이러면 자꾸 헛바람에 들어가지고 자기 생업에 전념을 못해요. 전념을 못해요. 그 지혜, 이 참된 하나님 지혜를 가진 자들은 이 재물과 권세, 면류관의 권세잖아요. 이거는 불변한 게 아니라 늘 변할 수 있는 것이다. 그걸 일시적인 것이다. 그걸 알고 하나님이 주신 자기 생업에 열심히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그렇게 살아야 된다. 그걸 강조하는 겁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도 헛된 권세와 또 헛된 재물에 마음이 뺏기지 않도록, 여러분도 여러분 부르신 하나님 소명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주어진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소명을 발견하고 그렇게 살아가시는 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생업에 열심히 하면 하나님 어떻게 도움 주신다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소와 양이 먹을 꼴을 베고 나면, 풀을 베고 나면 또 새로 우미 돋게 하고, 그 풀 왜 벱니까? 그게 꼴 먹이려고.
소떼 양떼에게 먹이 주려고 베는 거잖아요. 그럼 또 하나님 그 풀을 자라게 하신다. 하나님에게 도와주신다 이제 우리들을. 우리가 정직히 땀 흘리고 수고하면 부지런히 생업에 열중하는 자는 주리지 않는다. 그런 뜻입니다. 뭐 이거는 하나님 백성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가진 일반적 은총 아니겠습니까? 근데 목초지 제대로 안 돌보면 그것도 피해가 되죠. 그리고 영국 속담에 해가 있을 동안 건초를 말려라. 그런 속담이 왜 나왔겠습니까? 건초도 열심히 잘 관리해야 안 썩죠. 썩어버리면 못 먹잖아요. 양떼 소떼가. 잘 말려놔가지고 겨울이 왔을 때 풀이 다 죽고 없을 때 소떼 양떼가 먹을 수 있도록 잘 관리하라는 뜻이죠. 그렇게 생업에 열심히 하고 충성했을 때 어떤 유익이 있다고 26절 27절에 말했냐. 어린 양의 털은 옷이 되는 거고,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고, 염소의 젖은 온 식구가 먹는 식물이 된다. 심지어 그 집 하인까지 먹는다 그랬잖아요. 이 목축을 생업으로 지금 하는 사람들의 비유를 들었습니다만, 자기 생업에 충성하고 헌신하면 이렇게 풍성한 삶을 누릴 것이다. 그걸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자기에게 주어진 삶의 환경, 뭐 지금 이제 리타이어하고 생업이 없는 분도 많으시겠습니다만, 그러나 여러분 그렇더라도 여러분 가정이나 교회나 뭐 할 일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해야 될 일이 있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삶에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헌신할 때 내우 외환이 없는 거죠. 바깥에 얼음도 없고 안에 걱정거리 없이 하나님 앞에 풍성하게 마음의 평화를 누리고 기쁨을 누리고 사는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교훈으로 우리를 가르치시고 또 교훈해 주셨는데, 참으로 인간의 탐욕은 음부처럼 끝이 없고 아바돈처럼 만족을 모른다고 했습니다. 우리 심령이 결코 그렇게 헛된 야망에 짓지 않도록, 우리 탐욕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감사하고 만족함으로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참으로 우리 마음이 남들의 칭찬으로 우리 마음을 단련한다고 하셨는데, 우리 심령이 하나님 앞에 잘 훈련되어서 아무리 사람들이 칭찬하고 인정해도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또 남들이 나를 비판하고 나에게 잘못된 걸 지적할 때 그걸 또 잘 새겨들어서 내 것으로 만들어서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덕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인간이 미련하며 남들의 교훈도 듣지 않고 칭찬도 듣지 못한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어제 말씀처럼 참으로 우리의 참된 친구들은, 이웃들은 우리를 비판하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책망하겠지만 우리 원수들은 우리에게 아첨만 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그걸 잘 깨달으면 참으로 절구에 넣어 찍어도 벗겨지지 않는 자기 고집에 뭉쳐 살 수 있습니다. 우리도 그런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도록 우리 고집이 벗겨지고 죽어지고 우리 자존심이 죽어져서 참으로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자로 준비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님들 삶에 그런 구체적 은혜가 있게 해주시기 바라고, 또 특별히 우리 모든 생업에 직장 생활하든 또 개인 사업을 하든 또 지금 은퇴해서 삶을 마무리했던 어떤 상황에 있든 하나님 앞에 충성된 자로 살아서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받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거룩한 성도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지혜로운 백성으로 살아가고 겸손하고 또 자기 고집을 버린 충성된 종으로 살기를 결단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 삶 위에 특별히 지금도 병상에서 또 환난을 당하여 고난당한 모든 성도님들 신앙의 고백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하루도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정말 하나님 앞에 충성된 자로 승리하기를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